주요 정치 이슈를 다루는 매일 챙겨봐야 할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민경욱 전 의원은 6.25 70주년 추념식에서 북한 국가를 애국가와 편곡 사용한 것과 관련하여 자신의 페이스북에 지난 2019년 7월 4일 국방부가 2020년 6.25 행사는 북한과 공동 개최를 검토하고 있다는 기사를 게재한 후 정부가 KBS에 언제 애국가 편곡을 의뢰했는지 알아보면 그 편곡된 전주 부분이 북한 애국가였다는 걸 증명할 수 있겠네요. 올해 6.25 행사를 북한과 공동으로 개최하려 지난해 이미 검토를 했었다니까 미리 편곡을 의뢰했겠네요. 통합과 화해의 의미라며 애국가의 전주 부분을 북한 애국가 전주와 맞추라는 요청이 있었겠죠. 이것만 알아내면 국방부 장관이 북한군 장관이고 문통이 색깔이 이상한 대통령이라는 게 증명되겠네요라고 직격했습니다. 무소속 홍준표 의원이 청와대를 향해 위장 평화쇼를 멈추고 대북정책을 전환하라고 촉구했습니다. 문재인이 지난 3일 국가정보원장의 박지원 전 의원을 통일부 장관의 민주당 이인영 의원, 청와대 국가안보실장의 서훈 국정원장을 내정한 것을 두고 홍준표 의원은 자신의 페이스북에 올린 글에서 문 정권은 그동안 정권을 지탱해온 남북관계가 파탄나는 것이 두려운 것이라며 또 한 번 대국민 속임수를 쓰겠다는 것이라고 비난했습니다. 그러면서 트럼프 대통령이 대북 선제 타격을 할 수도 있다는 주장도 폈습니다. 이어 홍준표 의원은 최근 남북 공동연락소 폭파와 볼턴 회고록으로 남북, 미북 정상회담이 희대의 외교 사기극임이 밝혀졌다며 지난 3년간 문 정권이 벌인 위장 평화쇼는 이제 막바지에 왔다고 지적했습니다. 홍준표 의원은 또 국민 앞에 고해성사하고 대북 정책을 전환해야 할 시점에 문재인 정권은 이번 안보라인 인사에서 친북 세력들을 총결집시켜 또 한 번의 위장 평화쇼를 계획하고 있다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홍준표 의원은 여권에서 미북 정상회담 가능성을 높게 보는 것에 대해서도 정반대 관측을 내놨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오히려 북한과 전쟁을 벌일 가능성이 있다는 것입니다. 홍준표 의원은 곤경에 몰린 트럼프가 북한을 surgical strike, 정밀 타격할지도 모른다는 두려움이 이번 안보라인 인사의 배경 중 하나라고 분석했습니다. 홍준표 의원은 전쟁 중에는 정권이 바뀌지 않으니 궁지에 몰린 트럼프로서는 충동적인 모험을 할 수도 있다면서 미국 대선 전에 3차 미북 회담을 주선한다는 다급함이 문 정권에게는 절실한 것이라고 썼습니다. 홍준표 의원은 그러나 거짓으로 정권의 명맥을 이어가겠다는 발상은 이제 통하지 않을 것이라며 아직도 늦지 않았다. 대북 정책을 전환하라고 촉구했습니다.
6일 온라인 누리꾼 약 15,000여 명이 화나요를 클릭하며 가장 분노한 뉴스는 추미애 아들 미복귀 보고하기도 전에 상부에서 없던 일로 하라며 찾아왔다는 당시 추미애 아들과 함께 복무한 대학원생 A씨의 폭로기사였습니다. 조선일보 취재에 따르면 추미애 법무장관 아들 서모 씨의 2017년 6월 군복무 당시 휴가 미복귀는 이미 휴가 연장 신청이 불허된 상태에서 벌어진 사실상 탈영이었으며 이를 상부에 보고도 하기 전에 먼저 상급 부대에서 휴가 연장 지시가 내려왔다고 당일 보고 책임을 맡았던 당직 사병이 말했습니다. 당시 추미애는 더불어민주당 대표였습니다. 최근 검찰 조사에서 서 씨의 휴가 미복귀 상황에 대해 진술한 대학원생 A씨는 3일 조선일보와의 인터뷰에서 추미애로부터 검언 유착, 찌라시 소리 듣는 것이 억울하다며 이같이 말했습니다. 추미애는 서씨 휴가 미복귀 무마 의혹에 대해 SNS에 떠도는 근거 없는 찌라시, 검언 유착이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A씨는 2016년에서 2018년 주한 미8군 한국군지원단 미2사단 지역대 소속 카투사로 군복무했던 서씨의 부대 선임병이었습니다. A씨에 따르면 서씨는 2017년 6월 아프다는 이유로 10일 휴가를 냈고 추가로 10일을 더 연장했습니다. 연장된 휴가가 만료되기 직전 서씨가 또다시 휴가 연장을 요청했지만 서씨 직속 상관이었던 이모 상사가 분대장 회의를 거쳐 이를 불허했습니다. A씨는 서씨의 20일간 휴가가 종료되는 마지막 날 당직 사병이었습니다. A씨는 그날 부대 당직 사병은 나 혼자였고 따라서 내가 유일한 보고 책임자였다고 했습니다. A씨는 전역을 앞둔 말년이었는데 하필 내가 근무하는 날 탈영과 다름없는 미복귀 인원이 발생해 나도 당황스러웠다고 했습니다. A씨는 복귀 독촉 전화를 하려고 출타대장을 뒤졌더니 서씨가 출타대장도 안 써놓고 나가 연락하는데 힘들었다. 규정 위반이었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비상 연락망을 뒤져 전화로 복귀하라고 했더니 서씨도 알았다고 했는데 불과 얼마 지나지 않아서 처음 보는 상급 부대 소속 대위가 찾아와 미복귀는 없던 일로 하고 보고도 올리지 말고 휴가가 연장된 것으로 하자고 말했다고 했습니다. A씨는 유일한 보고 담당자인 내가 보고도 하지 않았는데 위에서 어떻게 알았는지 찾아왔다면서 서씨 측에서 위에 손을 썼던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A씨는 내가 복무하는 기간에 휴가 미복귀하고 연장되는 것은 서씨가 처음이었다고 말했습니다. 서씨가 특별 대우 대상이란 사실은 미군에까지 알려져 있었다고 A씨는 설명했습니다. A씨는 미군 중대장이 자신의 전별 행사 자리에서 부대원들에게 이모 상사로부터 듣기로 서씨는 정치인의 아들, son of a politician이라던데 잘해줘라고 당부했다며 당시 그게 공식적인 행사에서 전파해야 할 만큼 중요한 일인가 하는 생각을 했다고 말했습니다.
이에 대해 서씨 직속 상관이었던 이모 상사는 조선일보의 인터뷰에 불응했다고 합니다. 상급 부대장이었던 이모 중령은 오해가 있었을 뿐 비상식적인 일은 없었다고 했습니다. 한편 추미애는 지난 1일 국회 법제사법위원회 질의에서 아들의 휴가 미복귀 의혹에 대해 아이가 슬퍼하고 눈물을 흘리고 있다며 더 이상 아들을 건드리지 말았으면 좋겠다고 했습니다. 우병우 아들은 운전병이 꽃보직이라며 씹어돌리더니 내 아들은 건들지 마라. 참 아주 가지가지하고 자빠졌습니다. 해당 기사엔 3,600여 개의 댓글이 달렸는데요. 순공감 순으로 댓글 몇 개를 소개해보자면 쟤는 군대에서 긴급한 상황도 아닌데 일반 사병의 휴가가 연장될 수 있다니 듣도 보도 못한 얘기다. 더구나 한 번 연장을 했는데 또 연장 신청을 했다니 일반 서민의 아들이면 상상도 못한다. 내로남불당의 극치구만이라고 힐난했고 RLAR은 자기들 뜻에 반하면 다 적폐고 검언 유착이고 일베고 가짜뉴스고 알고 보면 전 정권 탄핵 때 지들이 한 거면서 도둑이 제발 저리는 건가? 아님 그러니 먹히더라인가? 라고 돌직구를 날렸습니다. 김웅 의원은 추미애가 윤석열 검찰총장을 향해 수사지휘권을 발동한 일을 놓고 만주사변과 닮았다고 비판했습니다. 김웅 의원은 최근 페이스북에서 추미애를 향해 왜 청와대 권력비리 사건은 지휘하지 않느냐며 이같이 밝혔습니다. 김웅 의원은 이어 유재수 감찰 무마 사건, 블랙리스트 사건, 울산시장 선거 개입 등 흐지부지되는 권력비리 사건에는 왜 지휘를 하지 않느냐고 덧붙였습니다. 검사 출신의 김웅 의원은 추미애가 문재인 정권의 비위 관련 의혹을 살펴보는 수사는 등지고 정권을 겨냥한 사건에는 권력을 남용 중이라고 꼬집은 것입니다. 김웅 의원이 꺼낸 만주사변은 일본이 1931년에 일으킨 중국 침략전쟁입니다. 이는 곧 중일전쟁의 발단이 됐습니다. 김웅 의원은 일본은 1931년 9월 18일 류터후에서 철도 폭파 자작극을 벌이고 이를 기회로 만주를 침공한다며 스스로 분란을 일으키고 질서를 잡겠다는 폭거를 저지르는 게 만주사변과 닮았다. 그 끝이 무엇인지 역사는 기억하고 있다고 맹폭했습니다. 청와대 울산시장 선거 개입 의혹 관련 피해자였던 김기현 의원이 검언 유착 의혹은 정치공작이자 국기문란이라며 특검을 통해 진실을 밝히자고 주장했습니다. 법관 출신인 김기현 의원은 4일 자신의 SNS를 통해 추미애도 윤석열도 아닌 여야 합의에 의한 특별검사를 통해 수사를 하도록 조치하고 정치권은 손을 뗀 다음 장관 등은 당장 앞이 캄캄한 주택 문제, 일자리 문제, 코로나 문제 등 민생 해결에 나서야 할 때라며 이같이 밝혔습니다.
김기현 의원은 검언 유착 의혹 사건을 두고 기자와 검찰 간부의 공모는 말할 것도 없고 강요미수죄의 각 구성 요건에 해당된다고 보기 어렵다며 추미애 법무장관은 사실관계조차 불분명한데도 검언 유착이라고 예단하고 여러 증거가 있다고 주장했지만 녹취록을 보면 유착관계 당사자로 지목된 한동훈 검사장이 로비 의혹 취재 기자에게 나는 관심 없다고 분명히 말했다고 설명했습니다. 추미애가 정치적 중립성 훼손 등 현행법을 위반했다는 지적도 나왔습니다. 김기현 의원은 추미애는 수사 중인 사안임에도 관계 법령을 위반해 법무부에 감찰을 지시했고 국회와 언론의 수사 상황을 상세히 알림으로써 현 정부가 스스로 만든 공보준칙을 어겼다며 무엇보다 몰카를 설치해 검언 유착 의혹을 보도한 MBC에 대한 압수수색도 진행하지 않아 수사 중립성과 형평성도 신뢰하기 어렵다고 강조했습니다. 김기현 의원은 이 같은 상황을 근거로 이 사건의 본질은 여권 인사들에게 불법 자금이 흘러 들어갔을지 모르는 초대형 신라젠 금융사기 사건을 자제해 확실히 덮어버리려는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또 김기현 의원은 검언 유착이라는 주장은 살아있는 권력에게 감히 칼을 들이댄 무엄한 윤석열 검찰총장을 찍어내기 위해 아주 치밀하게 계획된 정치공작이자 국기문란 사건으로 보인다며 그러지 않고서야 국민의 먹고 사는 문제와는 아무 상관도 없는 단순 의혹을 가지고 장관과 거대 여당이 총출동해 검찰총장을 쫓아내려 하겠는가 생각이 든다고 강조했습니다. 목정훈님, 서승영님, 항상 정기적으로 구독료 후원해주신 점 정말 감사합니다. 나라의 TV는 보다 더 양질의 컨텐츠를 생산하기 위해 자발적 구독료를 후원 형식으로 받고 있으니 많은 성원 부탁드립니다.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 뉴스 영상 내용이 좋았다면 좋아요를 클릭해주세요.